잃은 것을 찾는 십자가. 너희는 만날 수 있을 때에 주님을 찾아라. 너희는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불러라. 이사야서 55장 6절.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. 누가복음 19장 10절. 그리고 누구든지 아들에 대해 모독하는 자도 용서받을 수 있다. 그러나 누구든지 성령에 대해 모독하는 자는 이 땅에서도 저 하늘에서도 용서받을 수 없다. 도마복음 44장 2절에서 3절. 나는 읽고 보았습니다. 서양인들이 비서양인들 사이에서 영적이고 진실한 뜻 안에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인 온유하고 겸손하고 예수를 닮은 십자가를 지는 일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. 말콤 엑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인간의 언어로 당신의 뜻을 구하기보다 성령 안에서 예수의 뜻을 묵상합니다. 당신의 생명 안에 있는 존귀한 성령을 보게 하시고 그 존귀함으로 예수와 함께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사역에 동참하게 하소서. 취업난과 비정규직과 부당해고로 인해 고통받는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 공생하는 사회를 바라보며 함께 싸우며 한 사람의 인생의 무게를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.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. 아멘.